교마수학 수이 수열의 합 응용문제 4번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그냥 시그마에 관련된 공식을 물어보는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자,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. 지금 k 플러스 c의 제곱이라 그랬는데 전개를 할까요? 네, 그러면은 이제 2ck 플러스 c제곱 이렇게 돼요. 1부터 5까지. 그 시그마를 분배하겠습니다. 1부터 5까지의 k제곱. 그죠? 그 다음에 시그마 1부터 5까지 2ck. 시그마 1부터 5까지 c제곱이에요. 자, 지금 3번에서 선생님이 지금 공식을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거대로 이제 쭉 써봅니다. 6분의 지금 k제곱이니까 n, 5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. 네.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2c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 아시죠? 그러면 그냥 시그마 k가 되는 거죠. 5 곱하기 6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형태는 이 c제곱이라는 게 지금 상수예요. 상수. K랑 관련이 없어. 그냥 곱하면 되는 거지. 자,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5c제곱을 먼저 써보자. 2랑 2랑 약분하면은 30c. 그지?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 계산하면은 55인데, 얘들아 지금 이 식의 형태가 몇 차니? C에 대해서, C에 대해서 2차식이지? 그러니까 우리가 2차 함수에서 이제 연습을 많이 했던 건데, 이 2차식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이라고 했어. 얘들아 기억나니? 2차식 같은 경우에는 2차 함수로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일 때 꼭지점일 때 이제 최소가 된다고 배우잖아. 근데 이 꼭지점 대신에 뭐로 문제를 풀면 편하다고 선생님이 계속 가르치고 있지? 축으로 문제를 풀어주면은 꼭지점 대신에 꼭지점을 다 구할 필요 없이 축을 구하면, 어차피 축이라는 것도 지금 꼭지점을 지나는 순간이 축인 거니까 축을 구하면 좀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다 그랬지. 그럼 좀 똑똑한 친구들은 이 축의 방정식을 뭐라고 설명했는지도 기억나니? 마이너스 2분의 b였어, 얘들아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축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b 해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. 이해하겠니?
아, 물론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도 되지. 근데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시간보다 축을 구하는 시간이 더 빠르니까, 더 짧으니까 축을 구해보는 거고, 지금 문제에서도 굳이 꼭지점을 다 구할 필요가 없는 게 상수 C의 값을 물어봤어. C만 구하면 돼. 최소가 되는 C는 곧 축을 말하는 거야. 이해하겠니? 응. 자, 그래서 이 문제에서 이 시그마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상수 C는 언제다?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. 됐죠? 이게 답입니다.